우리는 지난 며칠 동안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들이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한다, 또 준비되어야 한다라는 말씀을 비유를 통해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달란트의 비유입니다. 이 말씀도 사실 큰 틀에서 앞에 우리가 묵상했던 다른 비유들과 같은 메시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준비성을 강조하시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이 비유가 앞에 비유와 조금 다른 것은 앞에는 준비하라는 메시지가 더 강했지만 오늘 이 말씀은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에 중점을 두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바로 수동적인 그런 기다리는 깨어있음이 아니라 주인이 돌아왔을 때 어떤 기뻐하시고 인정하실 만한 결과 있는 그런 책임 있는 결과를 가지고 가져오는 그런 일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우리 성도들은 의미 없이 그저 천국을 기다리는 시간으로 보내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달란트를 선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회의 시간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회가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달란트 비유에서 주인에게 돈 받은 종들은요, 예수를 안 믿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그 사람들이 가지는 그런 달란트가 아닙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를 믿고 안 믿고를 떠나서 모든 사람들에게는 자연적인 재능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뭘 잘하고 어떤 사람은 어떤 게 더 낫고 이런 자연적인 재능이 있는데 오늘 본문은요, 이런 자연적인 재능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 나라에 속한 주님의 제자들에게 특별하게 주시는 기회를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주시는 기회의 크기는 각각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성도들은 주님께서 돌아오시기 전에 그 기회들을 충실하게 활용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이 말하는 준비해야 한다라는 메시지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 귀한 사명을 위임받은 우리 모두가 각자 맡은 기회의 크기는 다 다르겠지만 그 각자의 책임을 충실하게 수행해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책임의 크기를 조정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왜 나한테 이만큼의 기회밖에 안 주시지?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조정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크기에 상관하지 말고 자신에게 부여된 역할을 충실하게 수행하는 주님의 일꾼들이 나중에 주님께 칭찬받는 성도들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 왜 내 인생은 이렇게 좀 좁게 하나님께서 사용하셔서 내가 영향력 있게 복음 증거할 수 있는 그 영향력이 요만큼밖에 안 되게 하셨습니까? 라고 불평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을 정하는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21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21절입니다. 시작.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이것은 주인이 5달란트 받았던 자에게 돌아와서 칭찬한 그런 말씀입니다. 23절을 보면 2달란트 받았던 자에게도 똑같이 칭찬하십니다. 우리는 이 칭찬을 이들이 부지런하게 일을 했기 때문에 들은 그런 칭찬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한 달란트 받은 자를 이 주인이 책망하실 때 그 책망의 주된 내용이 게으름보다도 주인이 어떤 분인지 몰랐던 그 무지함을 책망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24절부터 26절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면은요. 24절부터 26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네가 알았느냐? 이렇게 말하십니다. 한 달란트 받은 종은요, 주인이 어떤 분인지 모르는 종이었다는 거예요. 그것으로 지금 책망받고 있습니다. 이 사람의 실수는 단순하게 게으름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주인이 어떤 분인지를 몰라서 잘못을 안 하는 것에만 온 신경을 집중하며 살았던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을 만나서 복음이 들려지고 믿음이 생기고 이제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고 싶은 그런 소망을 품게 되고 그 소망대로 우리가 이 기회에서 그리고 이 땅에서 내 인생에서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며 막 열심히 살아가야 되는 그 인생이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인데, 우리가 예수를 믿었는데 구원받고 천국 가기 위해서 죄 안 짓는 것에만 온 신경을 집중하고 있는 겁니다.
신앙생활이 아니라 종교생활만 하고 있는 겁니다. 한 달란트 받은 자에게 대노하시는 주인이 그런 자에게도 노하실 것을 알게 되는 그런 말씀입니다. 주인의 기대는요, 그저 깨끗하게만 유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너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죄 안 짓고 살아라. 물론 그것이 하나님 말씀이죠. 그렇지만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그것이 우리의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을 책임있게 그리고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주인이 이렇게 명령합니다. 28절부터 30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28절부터 30절 시작. 그에게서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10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아멘. 주인이 한 달란트 받은 종에게 이렇게 심하게 책망하시는 이유는요, 이 부분이 우리 신앙생활에 너무나 중요한 핵심적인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죄 짓지 않는 것으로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우리는 스스로가 죄 없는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어떤 능력도 우리에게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죄의 문제는 예수님의 의를 전가받은 그런 은혜로만 해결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은혜 입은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뜻을 받들기 원하는 소망을 주시고 그 사역을 우리에게 맡겨주시는데, 그것이 바로 이 땅에서 우리가 사는 인생입니다. 이 인생을 죄 안 짓는 것에만 초점을 맞추고 소극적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의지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충성을 다하는 주님의 충성스러운 일꾼이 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그런 복된 삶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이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루가 이렇게 하나님의 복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기회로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것을 오늘 아침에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하기를 바랍니다. 작은 일에 충성하고 주님의 즐거움에 참여하시는 그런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